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무사님, 그 청아세무회계 시작한 계기랑 보통 이제 세무사님들이 전화로 계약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 직접 만나서 상담을 하고 이렇게 계약을 하는 이유가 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청아세무회계를 시작한 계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흔히 그런 말들 하잖아요.
네.
성격이 팔자다. 그런 것처럼 근무하던 세무사무실을 개인적인 사정으로 퇴사를 하고 이제 집에 멍하니 있는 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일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네.
집에 있는 방구석에서 세무 프로그램 깔고 그리고 혼자 시작한 게 계기가 됐어요.
음,
그리고 이제 고객을 직접 만나서 이렇게 상담을 하는 이유는, 고객을 만나서 상담하는 건 사실 아주 당연한 거거든요.
음,
흔히 세무사를 세금만 줄여주는 그런 사람으로 이해하기가 쉬운데, 세무사가 한 사람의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사장님의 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네. 네. 음,
그전에는 어떻게 사업하셨고 지금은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향후 미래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지, 그거를 알지 못하면 아주 단편적인 답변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사장님께서 어떤 꿈을 가지고 있으시고 어떻게 사업을 발전시키고 싶으신지, 그거에 따라서 장부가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음.
그리고 세금이 그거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아.
예. 그러다 보면 사장님의 사적인 부분까지도 일부 알아야 돼요. 또 하다 보면 알 수밖에 없고요.
세무사님, 그 현재 구성원들은 어떻게 좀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분들이 좀 함께하고 계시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제가 대표 세무사로 내근 총괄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어, 장부 기장팀이 네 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팀장님 네 분이 계시고 한 팀에 다섯 명씩 팀원이 있습니다.
음, 아,
회계사님의 외근을 담당하시는데요.
네.
어, 외근팀의 팀장님 그리고 경영 지원 해주시는 총무님까지 총 스물다섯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아, 청아세무회계 혹시 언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매년 이백오십 곳 이상의 이제 신규 업체 계약을 좀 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좀 가능한지, 꽤 많은 업체 신규 계약이 어떻게 가능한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부기장 계약을 한다는 것은 두 가지가 만족해야 되거든요.
네.
네, 첫 번째로는 저희 회사가 제공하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끊임없이 알리고, 그래서 그 고객분들이 저를 찾아오시게끔 만들어야 돼요.
네. 음, 네. 어,
두 번째로는 그렇게 만났을 때 이제 저희와 상담을 하셔가지고 아, 여기다 맡겨야 되겠다, 의사결정이 되셔야 할 정도가 되셔야 되겠죠.
네. 음,
그렇게 생각이 들게끔 설득이 되어야 되는데, 두 가지가 모두 가능해야 매년 이백오십 건씩 계약이 가능한 셈입니다.
음,
저를 알리는 일은 개업한 이래로 계속 고민을 해왔었어요.
네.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가리지 않고 했었고, 어떤 방법이 있다면 저는 좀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이 될 때 좀 저지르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그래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그 중에서 반응이 있으면 그걸 계속 꾸준히 했었던 거, 그게 조금 쌓인 부분이 있지 않았나 싶고요.
음, 음,
그렇게 만난 고객하고 상담을 했을 때 저는 좀 많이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요. 사장님께서 어떤 걸 원하시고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좀 가려우셨는지 그 부분을 듣습니다.
음, 음,
사장님께서 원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맞춤형으로 이제 세무사로서의 의견을 말씀드리고 같이 의논한 방향대로 이제 갈 수 있다.
그리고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안심이 된다고 그래서 계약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만족하신 분들이 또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요.
음, 지금 매년 이제 이백오십 곳 이상의 신규 업체가 계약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지금까지 맡았던, 거래를 했던 업체가 총 한 몇 군데 정도 된다, 뭐 대략 알고 계세요?
대략이요. 제가 만나서 상담하고 이렇게 다룬 업체가 추산인데 그것도 이천 명은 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제가 조금 빠르게 성장한 케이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집약적으로 짧은 시간에 많은 사장님들을 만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 빠른 성장 굉장히 돋보이는데 이 성장 노하우가 좀 있을까요?
빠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요, 꾸준히 많은 거래처 자체를 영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계약한 거래처를 잘 관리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하기는 했는데요. 기존 고객의 만족도가 높아야, 그래야 저는 제 사업이 기-, 지속 가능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저의 신조는 저와 한번 인연을 맺으신 분은 평생 간다는 일념으로 기존 고객 관리를 집착적으로 좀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음, 아,
사장님과 약속한 대로 서비스가 제공되게끔 내부 구조를 좀 체계화하고 분업을 확실하게 좀 이렇게 했거든요. 그게 좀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만족한 사장님들께서 소개를 이끌어내고 이런 선순환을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제가 특별하게 무엇을 뛰어나게 잘했다라기보다는요, 누구보다 좀 열심히 한 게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제 자신이 이 사업에 정말 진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남들보다는 좀 더 디테일까지 신경을 쓰는 그런 꼼꼼함을 발휘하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처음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은 세금에 대해서 사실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사업하는 분들이 뭐 일 년을 기준으로 두고 어떤 것들을 좀 신경 써야 되는지 그런 걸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처음 사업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업자들이 신경 써야 할 아주 기본적인 것이 두 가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세금 스케줄을 챙긴다 라는 겁니다.
네. 음,
두 번째는 증빙을 잘 챙긴다 예요.
음,
어, 우리가 매년 결혼기념일, 생일 이런 거 챙기잖아요. 그렇듯이 사업자분들은 매년 세금 스케줄을 기념일처럼 챙기셔야 되세요. 세금은 늦으면 가산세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증빙을 챙긴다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지출하실 때 되도록이면 카드를 쓰신다든지, 그리고 매입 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 이런 거를 잘 챙기시는 거를 말해요. 그래서 어렵지 않죠. 아주 기본적인 거에서 출발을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처음 스타트업을 하시는 그런 사장님들께서는 세금뿐만 아니라 사업에 도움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라든지 대출 이런 거를 미리 알아보시는 걸 조금 권해드려요.
음.
사업 초창기에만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장님들은 사업에 쏟는 시간도 부족한데 세금적인 고민을 하고 있을 시간이 사실상 없습니다.
신경 쓸 게 많기 때문에 매년 사업의 실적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성적표처럼 장부가 이렇게 나오는 것인데요. 이런 장부에 아름다운 마침표를 찍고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 장부를 위한 쉼표 또한 이렇게 잘 찍어줄 수 있는 좋은 세무사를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 세무사님 혹시 절세를 사업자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청아는 어떤 대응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는 엠알엠알입니다.
네.
미리미리.
아, 네.
<laughs> 사장님들께서 세금 낼 때가 되시면 세무사무실 담당자랑 싸우는 일이 아주 흔해요.
네.
이 세금을 내내 못 내네 뭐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미리 어떻게 했을 건데 뭐 이런 것들이죠.
음,
세무사무실이 아주 흔한 풍경입니다.
음,
근데 사장님들께서 세금 낼 때 다 달아가지고 이제 세금이 얼마입니다 들으시면은요, 세금 폭탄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미리미리 결산을 해서 어, 손익뿐만 아니라 세금이 얼마 나올지 그거를 이제 두 번 미리 보고를 드려요.
음,
상반기 결산은 구월에, 일 년 총결산은 이월에 미리 마무리하면서 막상 세금 신고를 할 그때가 되면 얼굴 붉히는 일이 없죠.
음,
그래서 예, 저희가 하는 결산의 핵심적인 역할은 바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대표님들께서 사업의 방향성을 어떻게 가져가실지, 자금 계획을 어떻게 세우실지 이런 타이밍을 세금 낼 때 가서 안타까워하는 게 아니라 사업을 하는 그 기중에 미리 고민할 수 있는 타이밍을 벌어들이는 게 저희가 결산하는 어떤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미리 하는 이 세금 보고를 하고 나면은요, 소개가 쏟아져요.
어.
네, 사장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만족하신다는 증거겠죠.
세무사님, 현재 유- 유튜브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내용을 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여주려고 하시는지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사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과 어, 공감하실 만한 내용 이런 걸 위주로 좀 다루고 있어요.
네. 음,
제가 직업상 많은 사장님들하고 이제 딥 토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장님들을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가 아무래도 남들보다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저도 제가 세무사이기 이전에 사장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느끼는 점이 많아요. 운영하면서 나만 이렇게 힘든가?
음,
<laughs> 그리고 아, 나만 이런 고민하나? 이런 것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사장님들이랑 상담을 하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생기면 실제로 여쭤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세무사라서 꼭 세금 관련된 이야기만 한다면 사장님들께 이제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한정적이고.
음, 네.
그래서 사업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폭넓은 소통을 하려고 그렇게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얻은 인사이트를 좀 나누고 싶기도 하고 세무사로서 도움드릴 부분도 좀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기 전과 후 사실 반응이 좀 다를 것 같거든요.
네. 네. 다르죠.
네, 어떤가요, 고객들은?
제가 유튜브에서 세금 얘기보다는 좀 사업 관련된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보고 찾아오시는 그런 고객분들은 세금뿐만 아니라 본인 사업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예전에는 제가 오히려 이렇게 좀 집요하게 대표님 그래서 다음에 뭐 하고 싶으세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여쭤봤다면 요즘은 찾아주시는 분들이 먼저 저는 앞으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음,
이렇게 먼저 털어놓는다고 할까요?
아,
그러다 보니까 먼저 좀 장벽 없이 본인의 고민을 털어놓으시니까 조금 그렇게 유튜브를 보고 오셔서 상담해 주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친밀도가 높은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음, 혹시 지금 시기에 이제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는지 있다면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는 연말이잖아요.
네.
한 해 실적이 어땠는지 이렇게 돌아보시고 내년 새해 계획을 이제 세우시고 이렇게 하는 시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음, 네.
자금 스케줄을 세우실 때 세금 부분도 놓치지 말고 계획하시는 거를 꼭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내년에 나올 세금을 대략이라도 혹시 지금 모르고 계신다면 지금이라도 체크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음. 보통 그 사업하시는 분들 인식이, 아, 나도 좋은 세무사를 찾고 싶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좋은 세무사를 좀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음.
어떻게 하면 좋은 세무사를 찾을 수 있을까?
어, 크게 세 가지를 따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소통이 잘 되는 세무사인지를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네. 음,
연락이 잘 안 되거나 내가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할 수 없으면은 장부는 산으로 가요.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세금을 미리 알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되세요.
음, 음,
세금을 미리 알고 계셔야 사업에 대한 계획도 더 뚜렷해지시는 것이고요. 게다가 세금에 대한 리스크도 훨씬 줄어드는 것이죠. 적어도 세금 폭탄을 맞지 않게 케어할 수 있는 수준은 되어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세금적으로 어떤 곤란한 상황에 처했을 때 조금 더 사업주 입장에서 고민을 해줄 수 있는 세무사라면은 더할 나위가 없겠죠. 마지막으로는 생각보다 이 부분을 많이 놓치시는데요. 진짜 세무사가 아닌지를 꼭 체크해 보셔야 되세요.
아,
사무장 사무실이 아닌지입니다. 자격증 없이 사무장이 운영하는 사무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사무장은 본인 자격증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 책임이 안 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방법을 많이 써요. 이런 경우에 소명이나 세무조사가 나와도 결국 책임은 사장님의 몫이기 때문에 사무장 사무실은 반드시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사실 어떤 세무사가 좋은지 말씀을 드려도 이런 부분을 사장님이 직접 찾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딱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게 저희 청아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돌고 돌아 저한테 옵니다. <laughs>
이게 지금 청아 같은 경우에 송도에 위치해 있잖아요.
네.
송도에 있는 분 외에도 가능한 건가요?
당연하죠.
아, 그래요?
네, 저희는 사실 전국구에서 전화가 와요.
네.
미팅을 직접 하면 좋겠지만 지리적 요건 때문에 그게 불가능하다고 한다면은 전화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상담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무사님, 마지막으로 이십삼 년도는 어땠는지, 그리고 이십사 년도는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그걸 말씀해 주세요.
음. 이천이십삼 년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되게 의미 있는 해였어요.
음,
창립 이래 월 신규 영업 역대 최다도 찍었고요.
음,
그리고 그에 따라 새로운 식구인 저희 직원분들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았었고, 그 밖에도 이제 유튜브도 시작했고, 인천 아시아 아트쇼 자문위원도 제가 했었었고요.
네. 음,
강의도 다수 잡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제가 참 올 한 해 기회도 많았고 복도 많았던 한 해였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연 이백오십 건 계약하던 거에서 연 삼백오십 건 계약을 할 수 있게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좀 하게 되고요. 또 그래야 고생해주시는 저희 청아 직원분들한테 제가 이 보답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끝으로 이렇게 먼저 연락 주시고 성심성의껏 이렇게 인터뷰해 주신 기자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